참 여기 walk-in closet이 이렇게 커. 오늘 패션, 오늘 이틀차 패션은요, 찐이 그림으로 만든 티셔츠를 입었고요. 그 위에 어제 프리 피플을 갔었어. 프리 피플에서 이 베스트를 샀는데 얇고 그냥 어디든지 그냥 걸치기, 여름에는 이거 하나만 입어도 예쁠 것 같아. 뒤도 여기도 파지고 길이가 여기까지 길어. 그리고 이 바지는 블러썸 바지. 오늘의 룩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목걸이는 왕진주 목걸이, 시네픽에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던 목걸이, 귀걸이도 시네픽. 오늘의 패션 코디는 이거고요. 이제 나가면서 outer를 뭘로 할지 이제 봐야죠. 지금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베벌리힐스라는 곳인데 들어가 볼게요. 어, 예쁘다 여기. <laughs> 그쵸? 튀긴 거. 꽃이야 꽃.
아보카도 토스트.
이건 샥슈카. 이것도 아보카도 토스트.
어.
이거는 salmon.
Lock. That looks really nice. Oh my God, they have a farmer's market today. Awesome.
우와.
어, 난 너무 좋아 farmers market.
대박. 엄마 가방 색깔이랑 맞아. 이렇게 뭐지? 조그마한 small shop인데 포스터도 너무 귀엽고 편지지들이 너무 예뻐.
어.
이것도 너무 귀여워. 고래에다가 유니콘 된 거는.
고양이.
요즘 유행하는 쿼카.
이게? 어머, 지갑? 너무 귀여워.
한국말도 있어.
어머머.
고추장. 여기 비빔밥.
웬일이야. 지금 오늘 일요일이라 여기 farmers market이 열리네. 우연히 지금 만난 거야. 우리 목적지가 다른데. 한번 가보자. 너무 재밌다.
진짜. 이거 작업할 때 쓸 헤어밴드, 귀걸이 하고 cowgirl.
아트.
뭔가 텍사스 추억을 위해서.
Yeah, I see y'all out there. I mean, they can do that there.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And
우리 여기 오늘 텍사스 바베큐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꼭 먹어야 된다고 해서 테리 블랙스 바베큐. 텍사스 바베큐 꼭 먹어야 된다고 해서 왔습니다.
텍사스가 바베큐로 유명해요.
최고 원조래.
They're gonna get super soft over time. What we're trying to do is we wanna get them as soft as. So what we're trying to do, so this part right here is gonna get nice and soft.
어. 오. 어?
Just get that line. We'll guys help you guys right here.
Put out, guys. Uh,
Oh my God.
Have a good day. Enjoy.
Hi guys, how's it going?
Thank you.
이것 봐. Oh my god.
음, 와, 정신이 번쩍 나.
맛있어?
잠이 확 깬다. 셋째 날 아침. 여기가 이래요. 친구 집인데 가끔은 에어비앤비로 돌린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인테리어가 아 심플 너무 예뻐. 진이가 그때 이걸 왜 갖고 가나 갖고 가지 마라 이랬는데 이게 요긴하게 쓸 줄이야. <laughs> 어제 와인 좀 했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배고파. 이런 게 땡기네.
총각김치.
총각김치의 스토리가 뭐냐면 엘에이에 있는 친구한테 갖다 줄 건데 병 요만한 거에 싼 거야. 근데 찐이가 김치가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그거 풀러갖고 그 안에서
진짜 너무 먹고 싶어.
두 개 싹 뺐어. 뺐는데 자기는 이 큰 거 먹겠대.
하나씩. 어, 난 큰 거.
야, 김치 냄새가 죽인.
어, 나 너무, 나 미칠 것 같아. 너무 행복해.
어.
차가 너무 이상해.
그래서 아유 자야 되는데. 그저 맥 잘 있어요.
보고 싶어.
왜 잠이 안 와서 어떡하냐?
정말이 보고 싶어서.
정만이가 보고 싶어?
어, 보고 싶어.
진이는?
그러네.
진이는 안 보고 싶어.
진이, 아, 진이는 말할 것도 없고.
보고 싶어.
어, 그래.
난 이제 일주일 남았다.
맥스 걱정하지 말고 잘 있어.
네.
얼른 자도록 해요.
눈빛도 좋지.
응?
맥스 눈빛도 좋지.
그러니까 생각보다 너무 잘 있어서 다행.
음.
어, 어, 그래.
네.
오늘 셋째 날. 아주 오늘은 하늘 봐봐. 하늘이 너무 맑고 예쁜데 오늘은 여기 친구 회사, 어떤 회사냐면 머리 회사야, 머리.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어머, 어머, 왕관이야?
진짜 대박이다.
크라운.
포니테일이야? 우와, 집게구나. 우와. 아, 머리 엄청 많아 보여. 우와, 너무 신기해.
재밌다. 이거 다 그거야. 너무 재밌다, 그치?
어.
빨랑 해보고 싶다.
우와, 어, 너무 신기해.
지금?
어. 엄마 리즈 시절로 돌아가는 거 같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대박.
파트를 하잖아, 언니. 그래서 여기 봐봐. 그 다음에 이렇게 scoop해서
어머, 어머, 웬일이니?
이거를 보여.
웬일이니, 진짜. 어떤 때 쓰는 거야, 이건?
볼륨 원할 때. 그때
너무 자연스러워.
어, 그래. 어머, 이거 감쪽 같아.
어, 너무 신기하다. 너무 예뻐요.
고마워요.
언니 같아요.
언니, 신혜 언니 해봐.
언니, 신혜 언니. 야, 야.
소스타일의 대표님이세요. <laughs> 갑자기. <laughs> 어머, 저렇게. 여기 소스타일은 머리 extension, 머리 붙이는 거 벗고 쓰고 하는 게 이게 가능해. 너무 신기한 것 같아. 뿌리 죽은 데고 뭐고 이거 완전 매직 같아, 매직. 정말 이런저런 스타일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 너무 신기하고 재밌지 않아요? Oh my god이야 진짜. 아무튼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폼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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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어머, 외국 언니 같아.
<laughs> 외국 언니.
음. 어, 데미 무어 같다. <laughs> So cute.
어, 너무 예뻐.
머리가 하게 언니 거.
내 거.
The one that she tried. 있는 게 너무 많아서 다 못 보여줄 지경이야.
어머.
오늘 와인 마시면서 이거 해야 돼 사실은.
엄마.
그치.
어, 얘네들이 그냥 어떻게 하는지만 가르쳐주고
샴페인 마시면서.
응?
밤에 내가 하는 게.
내 머리야.
그거 네 머리지 누구 머리야?
완전.
네가 꼈는데. <laughs>
안 꼈는데?
언니 저기서 그 저기 홀샷 어째 분위기가 저렇게 다르니 쟤?
찐이, 이거 너무 예뻐.
저 피부가
Yeah?
응.
So style. Wow, who are you?
Hi, I'm Sophie.
Oh, Sophie, nice to meet you.
Sophie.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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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phie with F. Sophie with F.
Oh. Where is Ginny? Where is Ginny?
I don't, I don't know. Who's Ginny?
This is
Oh, I'm looking for Ginny. Ginny, where are you? Where are you? <laughs>